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일 성광 소식입니다.
캄캄하고 어두운 세상에 반짝하고 나타난 원더키즈 요리 조리 헷갈린 승리하는 특수요원 영유아의 지부 화이팅! 세상에 짜잔 하고 나타난 원더키즈.
어쩔 티비, 어쩔 냉장고, 어쩔 스타일러, 어쩔 성광초등부 여름성경학교.
저쩔 티비, 저쩔 세탁기, 저쩔 가습기, 여름성경학교?
이천이십이 년 교회학교 여름성경학교 안내입니다. 유아유치부가 칠월 이십삼일 토요일부터 이십사일 주일까지, 유년부가 팔월 육일 토요일부터 칠일 주일까지, 초등부가 칠월 이십삼일 토요일과 이십사일 주일, 팔월 이십일 토요일에, 중등부가 팔월 칠일 주일부터 구일 화요일까지, 고등부가 칠월 삼십일일 주일부터 팔월 일일 월요일까지, 청년부가 팔월 십일일 목요일부터 십삼일 토요일까지 진행됩니다. 교육국 여름행사 봉사자를 찾습니다. 주보간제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성서대학 비정규 과정이 교회여 코비드 나인틴 팬데믹 이후의 변화에 주목하라 라는 주제로 오늘부터 다섯 주 동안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일 층 예배실에서 진행됩니다. 오늘은 제일 강 예배, 디지털인가 아날로그인가 라는 주제로 유관재 담임 목사의 강의가 있습니다. 성광 목요방송 안내입니다. 이번 주 목요일 오후 여덟 시에는 은혜의 발자취 한국침례교회 뿌리를 찾아서 삼 부가 방송됩니다. 행사와 모임 안내입니다. 중직자 회의가 칠월 십칠일 주일 삼 부 예배 후에 삼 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주의 만찬 성찬식이 오늘 일, 이, 삼, 사 부 예배 중에 있습니다. 칠월의 추천 도서는 최성은님의 온전한 연결입니다. 주차 안내입니다. 화정초등학교 주차장 주일 사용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이용 시간은 주일 오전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열한 시 삼십 분까지입니다. 시간을 엄수해 주시기 바라며 자세한 사항은 모바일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부터 교회 식당을 재개합니다. 배식 시간은 오후 한 시부터 두 시까지입니다. 금요 축복기도회가 칠월 십오일 저녁 아홉 시에 삼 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육 대 가족 공동체의 특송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환경과 에너지를 생각하는 여름 정장 기간이 구월 십일일 주일까지입니다. 온라인 헌금 안내입니다. 윤기태, 이현섭, 박선영 님이 성광가족이 되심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교회에서 보내드린 문자 또는 카카오톡 성광침례교회 채널에서 모바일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성광 소식이었습니다.